우와, 너무 즐거워. 얘들아, 이것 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 오, 멋진데? 대단하다. 엄마야, 나한테 하지 마. 이 공을 누가 멈춰줘. 무서워. 와, 안 돼. 내 머리를 깨뜨릴 뻔했어. 도와줘. 공이 나에게 날아와. 내가 맞았어. 얘들아, 어서 이리 와. 여기에 뭔가 비밀의 방이 있는 것 같아. 이럴 수가. 여기에 방이 4개가 있어. 만세. 어서 자신의 방을 골라. 난 위쪽이야. 나도 멀티도에 온 것을 환영해. 이럴 수가. 린시에게 뭐가 있지? 오, 너무 무거워. 안녕 얘들아. 내 비밀의 방에 내가 좋아하는 분홍색 장난감으로 장식하기로 했어. 한쪽 모서리에는 유니콘을 두고 다른 곳에는 커다란 곰돌이 인형을 둘 거야. 내 방의 가운데에는 커다란 테이블을 놓을 거야. 모두 같이 차를 마실 수 있도록. 어떻게 지내 친구들아? 라즈베리가 들어간 차를 누구에게 따라줄까? 맛있게 먹어. 내 새로운 비밀방은 어때? 테이블 뒤쪽으로 인형이 충분하지 않아서 좀 아쉽네. 생각났어. 무서워하지 마 친구들아. 너희들 각자에게 자신의 집이 생기도록 너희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반을 만들 거야. 정말 멋지지? 이제 서로의 방에 방문할 수 있어. 그리고 나한테 차를 마시러 올 사람도 있고. 만세! 내가 꿈꾸던 대로 됐어. 우와, 캔디가 뭘 생각했는지 궁금해. 이럴 수가. 나무가 아주 많아. 여기에 구멍을 뚫고 고리에 걸어주면 여기에 그네 소파를 걸 수가 있어. 난 이런 자리를 늘 갖고 싶었지. 이제 내 소유의 뜰이 생겼어. 아주 예쁘고 즐거워. 그리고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이 선반을 장식하는 것을 잊고 있었어. 이걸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칠해줘야 해. 그리고 플로리스트 책으로 채울 거야. 난 공룡을 모으는 것을 매우 좋아하지. 이건 내가 알고 있는 동물 중에 가장 강하고 대단한 동물이야. 정말 멋지다. 이제 여기에 더 부드러운 쿠션을 놓아주고 내 멋진 뜰에서 공룡에 대한 공부를 즐길 거야. 이게 무슨 소리야? 사냥하러 몰려다니는 공룡들 소리 같아. 정말 대단한데? 정말 놀라워. 걱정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캔디. 이건 나야. 내가 던지기 연습을 하고 있어. 그래, 3잔 더. 그래, 제시 아주 잘했어. 이제 이 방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야겠어. 이런 소파는 어때, 피카츄? 더 편안하게 앉아. 이제 이건 네 거야. 레고 선반에는 내가 좋아하는 게임의 캐릭터들을 올려놓을 거야. 오, 좀 피곤한데. 후, 조심하세요. 난 지금 당장 뭔가를 먹어야겠어. 출발합니다, 보스. 삐우, 삐우. 대단해. 내가 최고의 메가차고를 보세요. 내 마음에 들어, 피카츄. 나도 그래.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사진을 몇 장 찍자. 사진 안으로 들어와, 친구들아. 치즈라고 말해.
나쁘지 않네. 우후, 이럴 수가. 앨리스는 자신의 비밀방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네요. 친구들, 제 방은 어때요? 이 잘생긴 남자가 내 냉장고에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리고 언제나 감상할 수 있는 거울도 필요하고 물론 친구들이 놀러왔을 때 줄 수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탄산음료도 필요해요. 저는 라즈베리 레몬 오렌지 맛이 나는 환타가 있어요. 오호, 모든 것이 아주 멋져 보이네요. 훌륭해요. 앨리스, 우리 여기 왔어. 우리에게도 환타를 줄 수 있어? 좋아, 얘들아. 자, 맛있게 마셔. 고마워, 앨리스. 우리 아주 잘했어, 얘들아. 우리 비밀방을 아주 예쁘게 잘 꾸몄다고. 아주 대단해. 앨리스, 좀 조용히 할 수 없어? 너무 시끄럽게 먹어. 우리 말이 들리지 않는 거야? 이 커다란 음악을 당장 꺼야겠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 어떻게 할지. 구멍을 몇 개만 뚫으면 돼. 스피커를 잘라내기 위해서. 내가 완벽하게 해낼게. 그렇지. 둘. 다 됐어. 무슨 일이지? 왜 안 되는 거야? 누가 음악을 껐어? 내 스피커가 망가졌나? 이런. 하하, 내 계획대로 됐어. 이제 조용하게 쉴 수가 있어. 이제 공룡 모양은 내가 좋아하는 파자마로 갈아입고 마시멜로가 들어간 핫초코를 한 잔 여유롭게 마실 수가 있지. <laughs> 좋았어. 이 부드럽고 편한 슬리퍼를 신을 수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 아주 귀엽고 푹신하고 작은 공룡의 발가락 같아. 엘린 씨, 어디 가니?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그림 그리는 거야. 내가 내 비밀의 방에서 칠판과 분필이 필요해. 오, 내 여러 가지 색깔의 분필을 위한 커다란 꽃 모양의 선반을 만드는 것은 어떨까? 이건 정말 대단하고 멋질 거야. 이제 내 분필은 절대 끝나지 않아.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것은 다 그릴 수가 있단 말이지. 에이, 얘들아, 이것 봐. 내 비밀방에 내가 우리들의 얼굴을 그렸어. 어떠니? 우와, 이럴 수가. 잘했다, 린씨. 날 찾아보자. 생각났어. 나도 뭔가 독창적인 것을 만들어서 친구들을 놀라게 해주고 싶어. 린씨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 나는 레고 조립하는 것을 좋아하지. 나도 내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봐야겠어. 핫클레이와 레고 블록이 가능한 많이 필요해. 이건 끝내줄 거야. 우와, 정말 재밌게 돼가고 있어. 이건 여기에 놓아줘야겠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벽에다 이걸 꽂아줘 볼까? 오, 왜 이렇게 또 시끄러운 거야? 엘리트가 또 시작했군. 내 귀. 오, 이건 참을 수가 없어. 난 지금 머리가 터질 것 같아. 내가 지금 뭔가 당장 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정말 멋진 볼이야. 이제 파티를 준비해야지. 오, 이 벽에 화려한 무지개를 만들면 어떨까? 아주 예쁘고 멋질 거야. 내 네온 조명에 모두가 완전히 놀랄 거라고. 와, 이럴 수가. 제대로 된 즐거움을 위해서 볼과 작은 부분들만 더 추가해주면 돼. 이 별과 귀여운 하트 모양은 어때? 이제 내 방은 모든 벽이 반짝거릴 거야. 앨리스가 못 보는 동안 볼을 몇 개 가져가자. 앨리스에게 말하지 마세요. 나도 예쁜 것들로 내 방을 꾸미고 싶어. 그래서 이 볼을 가지고 꽃을 만들 거야. 그리고 연필로는 시계를 만들고 난 귀여운 인형을 아주 좋아하지. 그래서 내 전등은 바로 이런 걸로 할 거야. 정말 멋지다. 좋았어. 난 아주 만족해. 우와, 어디서 공룡이 나온 거야? 이 귀여운 친구들을 보세요. 너희들 어디 가니? 거기서. 모두 각자의 벽을 장식을 하고 있으니 나도 내 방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공룡 그림을 걸어줘야겠지. 왜냐하면 이건 내 가족과 같으니까. 멋지다. 마음에 들어. 아하, 정말 놀라워. 이 방에 내가 꿈꿨던 것이 다 있어. 전등도 공룡 모양이야. 내가 직접 만들었지. 어떤가요? 에, 캔디. 엄마야. 하하, 재미있네. 캔디, 괜히 그렇게 놀랐어. 난 그냥 내 방의 벽에 칠을 하기 위해서 페인트를 뿌려볼 거라고. 너에게 미리 알리려고 한 것뿐인데. 어때? 내가 아주 멋진 생각을 했지? 좋았어. 페인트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 이제 날아가면 되겠다. 누가 나랑 함께 갈래? 와우, 이 헬리콥터를 천장에 아주 잘 어울려. 저기가 딱 맞는 자리야. 이제 내 방은 환상적이야. 어때? 공룡이 뭘 먹는지 알아? 난 너무 배가 고파. <laughs> 생각났어. 이제 바베큐를 할 시간이야. 나에게 핫도그를 만들 빵과 소시지가 있어. 이제 이걸 조금 구워야겠네. 냄새 좋다. 이 소시지는 이미 다 익은 것 같아. 여기에 케첩과 치즈 소스를 뿌려야 해. 음료수는 콜라를 마실 거야. 애들아, 다 됐어. 어서 바베큐를 먹으러 와. 핫도그를 먹고 싶은 사람 있니? 모두 식탁으로 모여. 좋았어. 고마워, 캔디. 너 정말 멋져. 이건 정말 맛있다. 네 마음에 들어서 기뻐. 얘들아, 내가 그럼 노래 한 잔 할까? 어때? 하지마. 고마워, 앨리스. 하하, 재미있네. 좋아. 이건 정말 웃기다. 좋아요와 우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어떤 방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친구들 안녕.